징꼬 꿀캠핑. 물 넣으십시오.
아, 칠백 밀리리터.
이건 치트키. 네. 바로 또 이렇게 그냥 숟가락으로 이런 거 손두부로 넣으면 진짜 맛있는데.
미쳤다. 그렇지?
된장찌개 나오는 거 거기다가 이제 밥 넣어가지고 된장밥.
음.
그렇게 된장밥 해먹고 싶었는데 박군이 또 밥을 까먹어버렸네.
맨날 내 탓해. 아주 그냥.
그랬는데 여기 또 매점이 없어. 여기 있을 줄 알고서 그냥 음, 괜찮겠다 그랬는데 없어요.
아, 그러게. 그냥 약간 그런 국물에 술 먹는 그런 느낌으로 먹읍시다. 된장 버섯 전골.
아, 말은 또 그럴싸하네. 뽀글뽀글 맛있게 끓여봅시다. 약간 이건 소주 안주인데 그치? 또.
소주로 갈아타시죠, 정모.
아, 잠시만요. 이거 얼마 남았나?
갈아타시죠.
어, 이 정도는 먹고 갈아타야 되는 소리입니다. 추워가지고 여기 보면 선이 보여.
응.
여기가 이제 여기 이만큼 있다는 거지.
음.
먹겠습니다. 야, 냄새 진짜 끝난다.
뜨거워요, 뜨거워요.
아,
야, 무릎 탁.
아, 끝에 청양고추 넣길 너무 잘했다.
그러게.
진짜 너무 맛있다. 음,
좋다요. 너무 좋다요.
진짜 맛있다. 자기가 말한 거 전골이야. 된장 전골이야.
주종을 갈아타는 친구. 한라산을 먹는데. 어맛?
잘 받았습니다.
띠링!
<laughs> 뭐야, 띠링은. 한라산.
연기가 자기 얼굴 쪽으로 막.
이런 소리 어떻게 나는지 알아? 한잔 하시죠. 아, 무거워.
아, 이십오 도 정도 먹어줘야지. 응, 그렇게 말고.
짜자.
짠, 짠.
승구도.
아,
이야,
아, 이십오 도.
좋다. 추울 땐 역시는 좀 센 술, 이십 도 넘는 술 정도는 먹어줘야지.
그럼.
응? 우리 강아지. 털복숭이 강아지. 미용하기 전까지 끝까지 털을 길러보고 있는 강아지. 우리는 승구가 어느 정도까지 털이 기를 수 있다는 걸 모르잖아.
우리 승구 간식으로 오리날개 우리 진꼬님, 아이고, 친구분이 사주셨는데 요거 하나 드리겠습니다.
응. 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승구님께 드리겠습니다. 승구 눈 반짝거린다. 눈 잘 보이지도 않는데 반짝거려.
어.
보여줘봐.
야, 크다.
어, 떨어져.
승구 일로 와요. 옳지.
제 부스러기가 많이 떨어지는데 침대에서, 저희 침대에서 먹으면 난리 나서.
옳지. 응. 응.
여기 와보니까 느낀 게 여기는 정말 강아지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올 수 없는 곳이야.
절대.
개 소리, 막 그 짖는 소리가 아마 이십사 시간 날 거야.
음.
밤에 잘 때도 밖은 잘 잘 수 있겠어?
아이, 그럼요. 강아지 소린데 뭐.
자기 무슨 그, 그 있지.
이야.
일본 노천탕 그런 데서 먹는 사람 같아.
아. <laughs> 내가 먹은 거의 역대급 된장찌개 맛이야 이거.
그 정도야?
고기 그리들에 구우니까 약간 그런 돌솥 이런 데다가 구, 그런 먹는 그런 느낌이 나.
음, 맞아, 맞아, 맞아.
무슨 뭐 오십 년 전통 막 이런 된장찌개 이름, 이름도 무슨 뭐 대성집 이런 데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런 식의 이름이잖아, 꼭 이름이.
어, 삼 대째.
응.
<laughs>
음, 음. 아까 남은 고기를 조금 넣었거든요?
삼겹살 맞지?
잘 안 보여요. 약간 어, 보물찾기처럼 딱 찾으면 기분이 팍 좋은 거예요.
보물찾기 느낌이야. 그렇지.
근데 없네. 이상하네. 바구니 다 먹었나?
아니야. 잘 찾아봐.
여기 있다. 찾았다, 요놈.
뼈 있는 살이 맛있잖지.
아유, 너무 맛있어. 술이 술술 들어가는 맛. 이게 지금 텐트 잘 안 보이시겠지만 박둥이한테 빌린, 잠깐 빌린 고스트거든요.
음. 박둥이는 참고로 박군 동생입니다.
코베아 고스트. 저번에 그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평소 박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좋은 형이다.
박둥이가 아주 큰맘 먹고 산 고스트인데 저희 브이타프랑 살짝 지금 교환을 한 상태예요.
맞아.
터널형 텐트를 처음 써보는데 너무 좋다. 따뜻하고 되게 동계 텐트에 되게 동계 텐트에 동, 동계 <laughs>
아, 자꾸 발 안 씻은 걸로 저 침대에 올라가는데, 아,
아까 내가 물티슈로 다 닦아줬는데 일부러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밑에 바닥에 살짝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어.
오줌똥 다 싸고. 그래? 그래, 알았다. 너가 좋으면 난 됐다. 음.
입에 오리, 오리 날개 잔뜩 묻히고 와가지고 여기지?
음, 그래.
여기가 얼굴을 대는 곳이지?
음, 그렇게 한 번씩 회전하면서 지 자리를 찾아.
아빠가 얼굴을 대는 곳이 이곳이야 이러면서 내가 발로 잘 밟아줘야지.
어, 맞아.
<laughs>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아유. 어, 왜 저래? 네가 술 마셨어? 절대 저희는 술 같은 거 우리 승구한테 주지 않습니다.
또 떨어질 것 같아. 미끄러워가지고 저게.
아, 왜 떨어져 쟤는 진짜.
언제까지 할 거야?
저러다가 이제 자기 자리 찾아, 찾았다.
아유, 편하네.
요 자리가 제일 편해. 자고로 열 바퀴는 돌아야지. 잘 거야.
말 시키지 마.
응.
음, 아, 불편하네.
응, 응, 불편해. 귀찮은 놈들. 한 바퀴 또 돌까? 아니야, 그냥 앉을래.
아까 그 자리잖아.
응, 요 자리가 좋아. 아까 그 자리 아니야. 조금 달라.
곰돌이푸야 뭐야. 옷도 곰돌이푸 옷 입었잖아 지금. 전설의 된장찌개.
짠짠.
어, 무리하시네. 이십오 도인데.
아, 이거 잘 봐야 돼. 지금 좀만 있으면 밥 먹는데 밥만 먹고 끝낼 거야. 그리고 하, 반병은 내일 먹는다.
벌써 취한 것 같은데? 벌써 취한 것 같은데?
나를 <laughs> 아, 이 정도는 안 취했지.
벌써 취한 것 같은데?
너무 뜨겁네. 와, 용암이다. 맞지?
음, 딱 가운데만 오는 게 무슨 내 효과, 효과 쓴 것 같아.
음.
가짜 같아.
오, 조사 여인. <laughs>
다시 해봐.
오, 조사 여인.
무슨 채널?
나 그래, 그래.
이거는 이름을 뭐라고 하실까? 진미집. <laughs> 진미집이랑 진미집 된장찌개. 된장찌개도 그냥 이제 어?
응, 응.
메뉴판에 아주 그냥 투박하게 된장찌개. 메뉴는 된장찌개 하나야. 가서 이제 인원수로 지, 주문하는 거지.
아무것도 없어. 그렇지, 그렇지.
두 명이요? 막 이렇게.
응.
아니면 주문도 안 했는데 이미 된장찌개가 두 개 나와. <laughs> 두 명 가면. 그리고 추가 안 돼.
어, 추가 안 돼. 미리 말해야 돼.
응. 술, 그리고 술 안 팔아.
돌솥이거든. 돌솥밥이거든. 술 안 팔아. 빨리 나가야 돼.
응.
회전율 높아야 되거든.
어, 밖에 줄 엄청 서 있어.
그렇지. 줄 서야 돼.
그리고 줄 있는 데에 옆에 통유리로 돼 있어 사람들 줄 서 있는 거 다 기다리는 거 보여.
음. 그렇지. <laughs> 그렇지. 약간 그거야.
압박감 먹으면서, 압박감 느끼면서 먹어야 돼.
어. 동, 동물원이야, 동물원.
응.
그리고 줄 서다가 어디 가면 끝나.
<laughs> 맞아.
<laughs> 어.
맡아주는 거 없어.
맡아주는 거 없어. 그딴 거 없어.
그리고 그 핸드폰으로 그 번호 입력하는 거 그런 거 안 해.
음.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아무것도 안 돼.
응, 그런 거 안 해.
<laughs> 그냥 있어야 돼.
응.
사람이 있어야 돼.
<laughs>
예약 그런 거 안 돼. 있어야 돼. 그 집이야. 오세요?
그 집 된장찌개 맛이야.
여기 오세요, 지금.
그가 왔다.
어. 아, 확실히 근데 캠핑장 오니까
자기 좀 취했어 지금.
취했어.
<laughs>
캠핑장 와서 좀 취한 것 같아. 야, 나 이십오 도 진짜 잘 못 먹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어, 좀
먹혀? 이게 추운 날 이렇게 막 먹으니까 먹히나 보다.
짠짠.
짠 짠.
음, 굿.
그런 거 있잖아.
벌써 리필 네 번 했어. <laughs> 어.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불이 꺼지지 않은 설렁탕집 막 이런 것처럼.
그렇지. 약간 사골집.
어.
야, 나 그리들에 이렇게 먹을 줄 몰랐네.
은근히 이렇게 오목해.
어, 약간 살짝 그런, 어, 이거 진짜 맛있네.
어, 오목해. 아.
<laughs> 갑자기?
<laughs>
갑자기 상황을 잡으려고.
다들 제 얼굴 왜 이러나 놀라실 텐데 저는 원래 사실 캠핑장 오면 항상 이렇게 약간 마스크팩을 하거든요.
음?
뭔가 에센스 같은 거 싸오는 게 좀 귀찮아가지고 그런 거 그냥 약간 대충 그 대용으로 이제 시트팩 하는 것도 있는데
아. 그런 마스크팩은 누가 사주셨어?
몰라요?
모르면 누가 아시죠?
제 돈으로 샀는데요.
어? 내가 산 거 아니야? 내가 사준 거 아니야?
맞아. 제가 사줬어. 박군이랑 저랑 약간 그런 룰 같은 게 있는데 서로 이제 저녁 약속 같은 거 있으면은 상대방 조그만 선물 같은 거를 사오는 룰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뭐 박군 좋아하는 소보루빵이나 박군 쓰는 뭐 로션 같은 거나 뭐 올리브영에서 파는 거 뭐 그런 거 같은 거 사다 주고 박군은 주로 마스크팩을 <laughs> 사다 줍니다.
맞아요. 그렇지.
뭐 많이 비싼 거 말고 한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 그 정도 가격대로 사다 주고 있는데 그게 되게 좋아요.
음, 음.
상대방이 들어오는 걸 되게 기다리게 돼. <laughs> 이런 게 또 내추럴한 모습이지. 이런 거 이제 마스크팩 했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
뭔데?
먹을 때 조심히 먹어야 돼.
아, 먹을 거야?
여기 여기 다 묻거든.
아, 좀 그거는 참아줘.
쉬운 줄?
한라산.
짠 짠.
입이 안 움직여.
이거 조심히 먹어야 돼 이런 거야. 하, 이런 국물 요리가 또, 또 위험해.
왜?
국물은 옆에 물들을 수 있거든. 이런 과자 이런 건 괜찮은데
과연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보시죠.
전략적으로 두부를 하나 집었습니다.
집어먹는 거.
두 분도 또 오지게 큰 거 잡았어.
그러니까 너무 컸어.
음.
안 먹었어. 음.
입이 커가지고 안 묻었어.
입 더 큰데 조금밖에 못 벌렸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어. 승구가 우리 중에 제일 따뜻할 거야, 털복숭이라. 승구가 우리 걱정할 수도 있어. 쟤네 추운 거 아니야? 저렇게 털이 없어서 추운 거 아니야? 이러면서.
그러니까. 아, 역발상인데 진짜.
음, 아니 팔 아프다.
왜?
아까 뭐 무거운 거 들었나 봐.
아, 오늘 캠핑 왔으니까 무거운 거 많이 들었지 뭐.
하도 무거운 거 많이 들어서. 직접 해. <laughs> 참나 무슨 뭐 화상 화상 채팅하쇼? 바로 앞에 있는 바로 앞에 있는데 직접 하지.
아, 해주고 싶다 이거지.
어이 시원하다. 꼭 남이 해주는 게 시원해.
약간 그런 게 좀 그래, 맞지?
어이 시원하다. 어이 아파.
나도 내가 이렇게 만지르면은 만지면은 하나도 안 시원한데 자기가 만져주면은 그냥 손가락만 대도 시원해.
만지면 <laughs> 시원하쇼?
<clears throat> 감사.
전신 마사지 끝.
감사. 삼 차는 뭐죠?
삼 차는 꼬깔콘 분옥수수 맛입니다.
꼬깔콘?
이 갈색이랑 빨간 게 제일 맛있어. 클래식은 영원하다.
어이구.
아, 오늘 근데 되게 피곤하다. 제가 어제 너무 늦게까지 편집하다가 새벽 한 시까지 편집하다 자고 아침부터 캠핑 오늘 오는데 그 짐을 하나도 못 써놔가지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또 편집하고 쉬지를 못했어.
음. 음. 열심히 했어.
음, 음, 술 한잔 해야지.
그가 움직인다.
<laughs> 이거 봐.
아이, 무슨 진짜 황당하게 왜 땅 밟고 내 땅에 가. 내, 내 자리에 가.
됐다. 됐다. 이거 심지어 박군이 베개도 빼놨는데 <laughs> 베개 있는 데 갔어.
아.
잘했어.
같은 야침인데 왜 자기 거에 갔다가 땅 밟고 내 쪽으로 가냐고.
<laughs> 다시 또 땅 밟고 절로 갈 수도 있어.
지 쪽으로 안 가고. 그래요?
응.
생각해보니까 이거, 이거 되게 웃긴다.
왜?
이게 색깔이 빨주 빼고 빨주 노초야.
응.
빨, 빨노초파.
네.
그거 같아. 후레쉬맨 같아.
잘 알겠고요.
취했나 보다. 빨리 자야겠다.
짠, 짠!
하루하루.
아, 술이 다네. 꼬깔콘은 이렇게 먹어야죠.
아, 아니, 승우가 보니까 부시럭거리니까 일어났더라고.
과자 주는 줄 알고.
음. 왜 끄덕거리는 것입니까?
맛있는 거 인정. 인정.
이 과자다!
약간 술 취한 눈이다.
응, 된장찌개 다 끓었다.
지겨워.
몇 시간째 먹고 있는겨.
이봐. 또 내 자리 갔지? 아주 골고루 흙 묻혀주고 고맙습니다. 승구님. 우리도 이제 맨발로 바닥 밟고서 네 텐트 들어가면 되는 거야.
어, 승구 저기 침낭도 아주 더럽히자.
그러면 이제 승구가 이제야 우리 말이 통하는구만. <laughs> 이제야 제대로 된 생활 양식을 공유하는구만.
진흙밭에서 놀고 와야지.
<laughs> 아, 언제까지 저럴 거야 진짜 정신없어 죽겠네. 곰, 미친 곰돌이 푸. 미친 푸. 미친 푸.
저렇게 돌기도 힘들어.
뭔가 심상치 않아.
표정 봐. <laughs> 여기 왜 쳐다봐. 푸닥. 좋은가 보다. 왕건이.
아, 이런 거 다 안 주셔도 되는데.
이런 거. 아이, 박과장.
어, 부장님?
한입 해.
이런 또 전리품도 주시고.
얘 나의 참사랑이야. <laughs> 졸리프.
잘 먹겠습니다. 짠짠!
이게 우리 연말 성과급이야.
<laughs> 현금이 좋은데.
성과 이용. 아, 진짜.
맛있습니다, 부장님. 그리고 국물을 딱 보면은 한 바가지 다 퍼졌는데 이제는 음. 반도 안 퍼져요. 소리까지 맛있다. 꼬깔콘.
아유, 이제 좀 알겠네요.
몇 시인데 벌써 자세요?
지금 현재 시각 열한 시 이십사 분.
혹시 승우랑 같이 주무실 거예요?
친구야, 이제 너의 자리로 가. 친구, 잘 자. 사랑해. 자, 깊은 밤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과연 여기서 잘까 얘가?
아이씨, 불길하다.
엄마.
일로 들어와. 자, 응, 자자, 승구야.
<laughs> 들어갔다.
누워, 엎드려.
<laughs> 심쿵사.
<laughs> 아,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다. 승구, 잘 자요. 됐어. 내 안에 강아지 있다. 잘 자고 있는 승구. 잘 자, 승구야. 여러분, 캠핑이 이렇게 힘든 겁니다. 여러분은 맨날 이렇게 어? 우리가 웃으면서 즐겁게 행복하게 맛있는 것만 먹는 줄 아셨죠? 이게 캠핑의 민낯입니다. 동해 캠핑 가실 때 잘 생각하세요. 승우 텐트 보여줘. 잘 넣어놨습니다. 승우 잘 자고 있어요. 꺼내달라는 말도 없고 따뜻하고 좋은가 봐요. 저희는 피로를 벗삼아 꿈나라로 떠나보겠습니다. 진짜 꿀잠 잘 것 같은데. 꿀잠 예약이다. 잘 자요.
잘 자요.
Good morning.
굿모닝.
승구가 나오려고 하네요. 강아지 캠핑장이라 그런지 늦잠을 잘 수 없습니다. 강아지들이 아침부터 아주 모든 사람들 다 깨워주는 곳이기 때문에. 승구 잘 잤어요?
잘 잤다게.
더 잘라 그랬는데 박군이 배고프다고 일어나라 그래서.
음. 일어나서 활동하실까요?
그럴까요? 베어본즈 삼 구짜리 등입니다. 이게 이 코베아랑 완전 딱 맞거든요. 이게 이 단계로 불이 조절이 돼가지고 은근히 전체적으로 텐트 안에 불이 퍼져서 예쁜 것 같아요. 저희 이 코베아 텐트 어제 하룻밤 이제 박둥이한테 빌려가지고 잡았는데 어떠셨어요?
음. 저 이너 텐트 안 하고 야전 침대만 하고 잤는데 그냥 쾌적하게 잘 잤던 것 같아요.
저희는 한 번도 터널형 텐트를 써본 적이 없는데 이걸 써보니까 확실히 공간 활용이 되게 좋고 넓어서 저희 거 브이타프는 둥그렇게 크거든요.
음, 맞아.
죽는 공간 없이 좋고 이게 높이도 사실 그렇게 막 높은 편은 아닌데 저희 둘 다 키가 작아가지고 괜찮아요.
이게 높이가 한 이 미터 정도 될걸?
또 승구도 겨울 이럴 때는 이걸 또 이렇게 다 닫아놓고 수 안에서 돌아다니기 좋고 터널형 텐트에 대한 이런 새로운 인식을 갖게 해주는 좋은 경험이었는데 살짝 아쉬운 건 이게 좀 크다 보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다 올라갈 수 있는 캠핑장이 그렇게 많이 있지 않대요.
어, 맞아. 음.
캠핑장 예약할 때 이 텐트를 갖고 갈 거면 사이트가 큰지 안 큰지를 체크해봐야 될 것 같아서 그거 빼고는 다 좋았어요.
음. 음.
처음에 저희가 칠 때 잘 몰라가지고 그때 좀 팔이 아팠던 거, 그리고 처음에 할 때 pack down을 좀 해야 돼서 그게 좀 약간 감을 잡기가 힘들었던 거.
맞아.
사실 생각 있나요?
동생한테 빌린 건데 터널형 텐트 하나쯤 있으면 좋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 브이타프가 요 정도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거를 방출하지 않는 이상은 안 살 것 같은데 갖고 싶다.
그렇죠. 박동아 잘 들었지? 형, 형이 갖고 싶단다.
바꾸자고 하는 거 아니야? 우리 거랑?
좋은 형이다.
갈까 승구? 승구 갈까? 가볼까? <laughs> 안녕.
친구 만났어.
뭐 하는 거야? <laughs> 무술하는 거야?
집에 못 들어가.
왜 <laughs> 자기가 왜 가? 어?
안녕하세요. 저희, 저희 열렬한 구독자여서.
안녕하세요. 아, 진짜요?
아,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아,
어제 알아봤는데
아, 그러셨어요?
네. 어, 말도 안 돼. 진짜 잘 보고 있습니다.
쑥스러워라. 감사합니다. <laughs> 왜 이렇게 친한 척해? <laughs> 안녕. 아이고, 이거 너 왜 그래? 안녕. 너 왜 그래?
아, 이뻐.
비숑품가.
승구를 실제로 보다니.
<laughs> 저희 낚시 영상도 보셨어요?
네.
아, 진짜요?
저희도 요즘에 쭈꾸미에서 다녔거든요.
아, 그래요?
요즘에 조황이 안 좋은 거 알고 있었는데.
아, 다행이다. <laughs> 저희만 못 잡은 건 줄 알았어요.
<laughs> 따라해요. 막 짠스 짠스 따라해요. 막 술 마실 때.
아, 진짜? <laughs> 엄청 털이 폭슬폭슬하죠?
저 비숑인데? 응, 진짜.
<laughs> 미친 강아지 같아.
뭐 하는 거요? 아유, 아유, 아유.
어. 하지마, 승구야.
아, 이빨을 막 드러내네.
뭐야.
안녕.
안녕. 양 티비에서 봐. <laughs>
간식 줄까? 초코 간식 줘도 돼요? <laughs> 들어왔어.
집에 들어간다.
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어, 뭐야?
어. <laughs> 아이고.
광고!
감사합니다.
잘가.
짜잔, 이거 제가 절전왕 돼가지고 받은 선물인데 구청에서 태양열입니다. 대박이죠? 날씨가 좋으니까 엄마는 잘 충전되길 바라면서.
멋진 강아지. 뿌이! 옳지, 귀여워라. 아이고, 똑똑한 강아지. 그가 왔다. 그러니까 삼 분 안 돼서 자기가 안 와가지고 먹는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어. 안녕하십니까.
난 이미 늦었어. 먼저 갈게. 이야, 맛있겠죠? 짠. 이걸 내가 먹을 수도 있겠다.
깡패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한 젓가락 먹고?
한 젓가락씩 바꿔 먹자고.
와, 그게 더 맛있다고 할 거다.
그래?
음.
내게 더 맛있어. 라면은 진리야. 다 먹었어. 가네, 기별도 안 가네. 마트 가서 사와서 빨리 해 먹어야겠는데?
지금 바로 갔다 올까?
응. 약국을 왔는데 닫아버렸어요. 빵으로 치워야겠다. 햄치즈 치아바타 샀어요. 짠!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있을 것 같은데? 맞춤형 박스.
한눈에 딱 보시더니 요거 통에다 딱 담아주시더라고.
응. 나왔어요. 친구야.
알지.
아, 귀여워. 세상에. 업로드가 잘 돼야 될 텐데 지금 삼십육 분 남았습니다. 업로드가.
안녕.
<laughs> 뭐야.
안녕.
<laughs> 자기 되게 사이코, 우주, 우주에서 온 사이코 외계인 같아.
안녕. 나임 박군.
<laughs> 그르렁대잖아.
승구? 안녕 승구. 나임 박군. 안녕. 안녕하세요 승구씨. 접니다. 저와 함께 협상을 하시죠.
승구, 지구의 운명이 너에게 달렸다. 저 손을 잡을 것인가? <laughs> 내가 봐도 잡으면 안 되게 생겼는데? 저희는 지금 안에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와 난로를 켜놓고 있습니다. 낮인데도 엄청 추워요. 어딨어? 멋있는 강아지야. 맛있는 밥건.
멋있으면 뭐해. 멋있으면 뭐해.
<laughs> 미동도 없어. 다시 해봐.
멋있으면 뭐해.
아니 어제 그 안 되는 아일렛에다가 억지로 막 넣으려고 그러면서 막 이렇게 힘 썼더니 새벽에 여기가 아파갖고 깼어요. 그래서 아까 마트 갔을 때 파스를 샀습니다. 노장투원이다. 노장투원.
약국도 닫아가지고 슈퍼 가서 샀어요.
응.
여기서 여기까지?
응.
오케이. 잘 나와라.
파스 부분.
우와, 그게 뭐예요?
징꼬님이 등갈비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제가 큰맘 먹고 한 근 샀습니다.
네. 어, 매운 등갈비 양념찜 해먹으려고? 이거 등갈비 맞아요?
후에 치면 돼.
<laughs> 공 아니야, 공?
이 살이 많아.
맞아, 여기 맛있거든요.
어.
시장에 있는 데인데 저희가 되게 사랑하는 고깃집입니다.
음.
네, 어제 남은 목살까지 같이 투하합니다.
음.
저희가 여기 올 때 삼겹살 한 근, 목살 한 근, 등갈비 한 근 이렇게 사는데 목살이 요만큼 남았어요.
목살 한 근.
맛있게 아주 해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소스.
치트키, 마트에서 어렵게 구한 매운 갈비 양념 투하.
자, 부으겠습니다. 와마. 아, 잘 익었다.
목살은 지금 먹어도 되는데 목살부터 먹고 있을까?
그래?
좋은 생각이지.
아주 좋은 생각이지.
목살부터 먹고 있으면서 등갈비를 푹 익혀서 아주 뼈에서 쏙 빠지게.
좋지?
그런데 박군의 팽이버섯 넣는 방식이 영 독특하다.
<laughs> 왜 그렇게 넣는 거야?
한쪽에다 놓을까?
터널형 텐트에 폴대 넣는 것처럼 넣으시네.
아.
징꼬의 장난에 박군은 말이 없는데.